선생님.
이게 뭐야? 아, 너무 예뻐.
선생님 선물이요.
우와.
<laughs> 이거 편지도 있어요.
우와, 고마워. 진짜 감동.
선생님 졸업 축하드려요. <laughs>
<laughs> 너넨 고삼 축하해.
아.
어. 아, 근데 진짜 편지 읽다가 울 것 같아.
그쵸?
응, 너무 예쁘다.
편지 읽으면서 그거 어때요? 리액션. 리액션 영상을 콘텐츠로 하나 빼는 거 어때?
아, 근데 진짜 예쁜데?
자, 일부러 핑크색.
아, <laughs> 아니, 대체 나 이미지가 뭐야? <laughs> 근데.
보행자 사고 다발.
얘기해줘, 가서.
네.
꽃을 예쁜 거를 하고 싶어서
음, 계속 다 <laughs>
시간이 오래 걸렸다고. 아, 인스타 좀 배우고 싶다.
인스타 그냥 하면 되는데 인스타 해.
아니, 여자분들도 근데 안 골라. 그냥 언니 예쁘게 만들어줘요 이러고 그냥
아, 너무 예쁘다.
아 이러면서 고마워 이렇게 막 하잖아.
<laughs> 진짜 예뻐요.
음.
최고. <laughs> 네.
됐어. 이렇게.
네.
어.
<laughs> 아, 약간 까다로운 손님이었다.
아니 아니 아니야. 이렇게. 응.
아, 너무 예뻐요.
잘 가.
감사합니다.
어.
잠시 후 경찰서.
저는요, 쌤이 집에 그렇게 잘 안 계시는 줄 알았지만 이렇게 맨날 맨날 나가시는 줄은 몰랐어요, 제가.
어. 아니야, 나 집순인데.
이렇게 따라 들어가면은 약간 범죄자처럼 보일까 봐 무서워가지고 못 들어간 거예요. 여기가 계속 이렇게 서, 소절하게 앉아가지고 아, 쌤 언제 오시지?
아, 대박.
이랬는데 이 센스가 돋보이는 문구.
<laughs> 사랑해요야? 어, 너무 예뻐.
네.
아, 진짜.
이거 사실 저는 저 루트 십육 풀기 좀 힘들었는데 나연경이 선택했어요.
어. 아, 오케이. 너무 예뻐.
괜찮죠?
너무 예쁘다.
그죠?
어.
아주 쌤픽이라는 저의 초이스 아래 산 신발이.
아, 나 슬리퍼 어떻게 알았지?
슬리퍼 필요했죠? <laughs>
한마디 해봐.
감사합니다.
잘 먹을게요.
완전 천사. 길 가다가 우연히 만났지만 맛있는 걸 사주시는 천사.
수학, 수학 성적.
네.
기대할게.
<laughs> 최선을 다할게요.
안녕. 너무 예쁘다. 너무 귀여워. 카페.
카풀 카풀.
와. 와. 뭐라 한마디 하세요.
아, 또 화이팅. 내 목표 이 등급.
선재도 자기 루핀 거 알걸? 알잖아. 응? 무엇이죠? 아.
안 먹었어요.
왜?
돈 계산하느라 먹을 수가 없었어요.
이거 뭐야, 빨간색?
시, 시, 시작. 청춘은 바로 지금! 청춘! 아니 근데 이게 이건가?
아마 맞을지도요?
맞을 것 같아요.
네.
그런 건가? 새우 그거랑?
네.
아유, 빨리 부장님 드셔요, 우리 또.
네.